평화로운 시작 저녁.
밝은 조명이 켜진 빵집의 모습.
위기 발생. 빵집 창문에서 불꽃이 터져나오는 검은 연기가 하늘로 치솟는 광각. 웅장하고 긴박한 사이렌 소리 발생. 소방관 도착. 소방차의 급정거. 소방관들이 방화복을 입고 호스를 연결하는 빠른 물줄기 분사. 소방관들의 외침, 영웅들의 등장. 화재 내부 진입. 짙은 연기, 시야제로. 호흡기에서 들리는 빠른 숨소리, 질식감. 주변을 조심스럽게 탐색하는 안에 누구 없습니까? 호흡기 소리, 고독한 수색. 아이 발견 및 구출. 희미한 울음소리를 듣고 달려가는 소방관. 구석에서 고양이를 안고 떨고 있는 어린 소년 발견. 소방관이 고양이 소년 순서로 안아올리는 잠시 조용하고 감동적인 탈출. 방의 출구로 향하는 순간 불길에 휩싸인 천장 나무빔이 쿵소리와 함께 무너져 길을 막음. 소방관이 망설임 없이 어깨로 장애물을 밀어내는 붕괴 소리. 소방관의 힘찬 기합 소리. 결정적인 난관 돌파. 안전지대 도착. 불길을 뚫고 안전하게 거리로 나오는 소방관과 아이. 아이는 소방관의 어깨에 얼굴을 파묻음. 소방관의 연기와 땀으로 얼룩진 얼굴. 감동적인 군중의 환호 소리, 박수 소리, 따뜻한 구출과 안도감. 감동적인 마무리. 안전하게 안긴 소년과 그 품 안의 고양이. 소방관이 헬멧을 벗고 안도의 한숨을 쉬는 모습. 우리의 영웅들 감사합니다. Thank you firefighters. 영웅에 대한 존경.